사이다 썰 라디오 오늘의 사연은 이쁘고 돈 잘 벌고 좋은 집 시집간 시누이가 바람을 폈다고 하는데요. 시누이가 바람핀 걸 며느리 탓으로 돌리는 시댁. 시누이는 두들겨 맞고 상간녀 소송 당하고 벼락은 며느리가 맞았다는 막장 시댁 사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이 한 명 키우고 사는 평범한 기혼 여성입니다. 결혼한 여자들은 누구나 경험하는 시댁의 막장짓이나 시누이짓 겪으면서 눈물 바람도 하다가 같이 바락바락 대들고 싸우고 삐져서 왕래도 가끔 안 하다가 다른 결혼한 여자들처럼 아이 키우며 전쟁 같은 직장생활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다들 고만고만하게 비슷하게 살잖아요. 그런데 하다 하다가 시누이 바람핀 걸 제 탓으로 몰고 가는 시댁 때문에 이 결혼 생활 저도 끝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연을 써봅니다. 시누이가 바람을 폈습니다. 그것도 제 직장 동료랑요. 그 직장 동료도 애 딸린 유부남이고 시누이는 애는 없지만 유부녀고 아주 끼리끼리 놀아난 거죠. 둘이 어떻게 만났는지는 끝까지 말을 안 해주는데 아마 어플일 거라고는 의심하긴 합니다. 분명한 것은 제가 이 둘을 소개해 준 적은 없어요. 나중에 서로가 저랑 아는 사람인 거 알고 두 불륜 남녀가 경악에 경악을 금치 못하기는 했습니다. 저도 이러면 안 되는데 차라리 다른 사람과 바람을 피지 왜 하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재수가 없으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고 하던데 난데없이 시누이가 아는 사람과 바람을 피니 그 파장이 저한테도 오는데 제 머리도 같이 깨지네요. 바람 때문에 시누이는 친정으로 쫓겨나서 이혼 위기이고 직장 동료도 아내가 이혼 소송을 한 해 만에 한대요. 시누이한테는 상간녀 소송도 걸었고 시부모님은 직장 동료 아내 쪽과 시누이 시댁 쪽에 빌기 바빠지셨어요. 특히 시아버지는 시누이가 이쁘고 어려서부터 공부도 잘하고 좋은 직장도 다니고 부모 하는 말 잘 듣던 자랑스러운 자식이었는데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셔서 사 일 전부터 실컷 아버님께 두들겨 맞고 우리 집으로 피신 와 있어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라 좋은 직장에 고액 연봉 받으면서 부잣집에 시집간 시누이를 엄청 자랑하면서 다녔습니다. 친척들, 친구들 할 거 없이 내 딸이 말이야 하면서 입에 시누이를 달고 다니시던 시아버님입니다. 다들 시댁에서는 아들만 우쭈쭈 하면서 이뻐한다고 하던데 저희 집은 그 반대로 아들은 찬밥이고 딸이 우선인 집이었습니다.
그렇다고 제 남편이 인물이 못났거나 공부를 못한 것도 아니고 직장이 시누이보다 빠지거나 한 것도 아니거든요. 그런데 저는 시아버님이 제 남편 자랑하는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좋은 대학 입학했을 때도 딱히 좋아하거나 그러지도 않으셨대요. 남들 들어가기 힘든 대기업 입사 때도 뭐 당연하다고 여기셨던지 좋은 티 한 번도 안 내셨다고 하는데, 제가 직접 목격한 건 시누이 좋은 직장 합격했을 때는 온갖 친척 집에 전화 다 돌리시고 친구분들한테 자랑하시고 매일매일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자랑하시고 밥 사시고 내가 이마에서 산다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시누이 결혼할 때는 시아버님 자랑에 온 아파트 단지가 들썩일 정도였어요. 사위 잘 얻는다는 자랑이 아니라 내 딸이 잘나서 좋은 곳에 시집간다. 잘난 내 딸 때문에 신랑 집에서 안절부절 모셔간다. 뭐 이런 느낌이요. 이런 시누이였는데 객관적으로 봐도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아이도 없는데 인물이며 능력이며 훨씬 딸리는 제 직장 동료, 그것도 유부남이랑 바람이 나서 온 동네방네 알게 되었으니 창피하기도 하고 실망하기도 하셨겠죠. 어제 아버님이 시누이 데려가실 겸 저희 집에 오셨는데 저녁 드시다가 술 들어가자마자 저보고 어떻게 몰랐을 수 있냐고, 너는 눈치도 없냐고, 조금 더 시누이 살펴봤으면 알 수 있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제가 평소에 시누이랑 친하긴 했습니다. 근데 작정하고 숨기는 걸 저보고 어쩌라고요. 어느 누가 아무리 친해도 올케와 시누이 사이인데 각자 가정 있으면서 몰래 피우는 바람인데 그걸 여기저기 떠벌리면서 자랑삼아 말하고 다니겠습니까? 다른 친구한테 털어놓았으면 몰라도 저한테는 끝까지 비밀인 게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는 지금 직장 동료 와이프한테까지 찍힌 상태인데 저 둘이 절통에 만난 것도 아닌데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왔어요. 이게 무슨 개소리인지 싶어 아무 말 안 하니까 제가 찔리는 줄 아셨나 봐요. 그런 거 숨기는 거 아니라며 너 알고 있었지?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씀까지 하시더라고요. 뒤늦게 남편이랑 어머님이 쪽팔리지도 않냐고 왜 며느리 탓하냐고 따지면서 싸워주긴 했는데 그래도 분이 풀리지도 않아서 빨리 시누이 데리고 가시라고, 아버님이 금지 오겸 물고 빨던 자식인데 자식 속도 모르는데 남인 제가 어떻게 바람 피우는 것까지 알 수 있냐고, 자식 단도리는 아버님이 하셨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렇게 믿었던 딸내미인데 지금 이런 일 당하고 보니 욕받이가 필요하신 거냐고. 그래도 이렇게 저한테 몰아가면서 제 탓하시는 건 아니지 않냐고. 잘못한 게 있는 사람한테 직접 따지고 혼낼 게 있으면 당사자를 혼내시라고 하고 더는 말 안 하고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남편이 아버님과 시누이에게 각각 아내랑 처가댁 분들 볼 엄두도 안 난다고, 네가 네 의지대로 바람을 폈으니 그 책임은 네가 져야 하는 거지. 왜 다른 집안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냐고. 너 여기서 똑바로 얘기하라고. 집사람이 상간남 소개시켜준 거냐고. 특히 시누이한테 쪽팔린 줄 알라고 소리치고, 어머님이 아버님께 우리가 자식 교육 못 시킨 거 왜 며느리 탓하냐고 아버님 끌고 나가시는데 아버님 끝까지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우리 딸이 왜 바람난 거냐고. 저 순진한 시누이 제가 왜 이렇게 된 거냐고. 자기 자식은 완벽한 자식인데 제가 꼬드겨서 남자 소개시켜주고 바람피게 했다고 생각하셨다는 게 소름이 다 끼치네요. 더 어이없는 건 바람핀 당사자인 시누이는 정작 태평합니다. 이혼밖에 더 하겠냐고. 상간녀 소송 당해도 그까지 위자료 몇 푼 안 한다고 시부렁거리다가 아버님께 머리채 잡혀서 질질 끌려 나갔네요. 오늘 아침 아버님한테서 취해서 그랬다고 사과 문자가 오긴 했는데 정말 아버님 보고 싶지 않아졌어요. 남편한테 당분간 어머님 제외하고 너네 가족 안 보고 싶다고 말해뒀고 남편도 그럴 생각이래요. 시누이 남편은 저한테 연락 와서 바람핀 증거 있냐고 묻고 그런 거 없다니까 저도 같은 사람으로 몰더라고요. 이렇게 큰 잘못을 했는데 감싸주고 팔 안으로 굽는 거 아니라고요. 그 말에 꼭지가 돌아서 니들 부부 문제에 왜 날 끌고 들어가느냐. 내가 시누이 바람피는 거 카메라로 찍어서 동영상이라도 갖고 있었어야 하는 거냐. 죽이든 살리든 니들 부부 문제에 나를 끌어들이지 말아라. 나는 당신 와이프 두 번 다시 안 보고 살 테니 상간남 소송을 하던 두들겨 패던 네가 알아서 하고 이혼해서 꼭 개털을 만들던 말던 파이팅하고 힘내라고 비꼬고 끊었어요. 그걸 또 시어머니가 언제 들으셨는지 그 말 진심이냐. 아무리 그래도 시누이고 네 가족인데 정말 안 볼 거냐고 물어보시는데 왜 자기 딸 바람나서 가정 파탄난 걸 다 제 탓을 하고 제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식으로 저렇게 온 식구가 저러는지. 저도 참다 참다가 어머니께 한풀이 좀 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하냐고. 이 소식 우리 친정에서 알면 참 좋아하시겠네요. 어머님도 아버님과 다를 바가 없네요. 라고 말하니까 뒤늦게 사과를 하시는데 저도 정말 혼란스러워요.
가뜩이나 직장 동료 와이프도 증거 달라고 안 그러면 한 통속으로 볼 거라고 발악을 하는데 힘들어요. 정말 지들끼리 눈 맞고 몸 맞아서 불륜 저지른 건데 배우자들은 이제 와서야 불륜 눈치채놓고 그 증거를 왜 저한테 달라고 하는 건지, 전부 다 열받아서 머리가 돌아버린 건지 비상식적인 인간들이 되어버렸네요. 제가 잘나가는 시누이 모함해서 일부러 남자 소개시켜줘서 두 가정 파탄나게 한 것처럼 저렇게 날뛰는데 이제부터 저도 증거 수집 좀 해야겠습니다. 시댁에서 이렇게 부당하게 저를 몰아가는 것도 분명 이혼 사유이며 그 책임은 시부모님들한테 있다고, 더 이상 계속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딸내미만 이혼당하고 쫓겨나는 게 아니라 아들도 쫓겨나서 이혼남 될 거라고 선전포고했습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스트레스 받아서 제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러다가 시누이 집만이 아닌 제 가정도 파탄이 날 것 같네요. 시부모님들 전화 다 차단한 상태이고 직장 동료 와이프한테도 관계없는 사람 자꾸 괴롭히면 법적 조치하겠다고 의사 전달하고 전화 일절 안 받고 찾아와도 안 만나주는 상태입니다. 바람은 시누이가 폈는데 부끄럽고 시달리는 건 제 차지가 되었네요. 직장 동료도 이쯤이면 사직하고 나가주면 좋을 텐데 요즘 직장 구하기 힘드니 버티고 있네요. 가정 가지신 남자분, 여자분들 결혼하셨으면 바람 피우지 마시고 책임감 있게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결혼한 배우자가 아닌 다른 상대가 좋아진다면 바람 피우기 전에 이혼 꼭 하시고 바람 피우세요. 여러 사람 피말리면서 상처 주지 마시고요. 자기가 싼 똥은 꼭 자신이 치우시길 바랍니다. 댓글입니다. 글쓴이 직장 동료 와이프한테 두 사람 일에 나를 엮지 말라고 의사 전달 정확하게 해야죠. 세상 어떤 미친년이 신우랑 직장 동료 바람피라고 소개시켜 주냐고. 내 남편에게도 시집에서도 직장에서도 그리고 내 부모님께도 이게 사람이면 할 짓이냐고. 내가 미쳤다고 내 인생 말아먹을 짓을 하냐고. 당신이 화나고 눈에 뵈는 거 없는 건 알겠는데 엄한 사람 엮지 말라고. 내가 하지도 않은 일에 무슨 증거가 있냐고. 그런 식으로 나오면 무고죄로 신고할 수 있으면 할 것이고 직장 동료의 아내인 당신을 상대로 나도 정신적 위자료 청구할 거라고. 두 연놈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도 짜증나서 직장에서 네 남편놈 때문에 사실에 근거 없는 소문이 돌고 나도 피해자인데 이성적으로 상황을 보라고. 전화는 녹음하고 문자는 스샷 떠서 다 증거로 갖고 있겠으며 나를 계속 엮으면 협박과 무고죄를 신고하겠다. 글쓴이도 강하게 나가요. 그리고 그 직장 동료 놈한테도 위자료 청구해야겠네요.
참 이상한 게 시가 사람들은 무슨 일만 생기면 며느리 탓하는 경우가 많음. 자기들 탓하기 싫으니까 친가족이 아닌 며느리를 탓하나 봄. 시아버지 진짜 웃기네. 저 순진한 애 시누가 왜 바람이 났냐고? 친가족인 부모도 모르는데 그걸 올케가 어떻게 알아. 이래서 시가 식구들과 친하게 지내면 안 됨. 잘 지내다가도 일 생기면 다 뒤집어 쓰니까 그냥 명절, 생신 같은 때만 뵙고 대면대면하게 지내면서 불편하고 어려운 며느리 하는 게 좋음. 그래야 만만하게 못 보고 함부로 탓하지 못함. 님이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식으로 넘어가니 만만해서 잡는 거죠. 책임 떠넘기려고요. 님 회사 커리어적으로 문제 생길 수도 있는 일인데 혼자 화난다 화난다 하고 있을 건가요? 님도 뒤집어 엎어요. 왜 내 회사 동료랑 바람이 나서 날 곤란하게 만드냐고 하고 시누이 남편 계속 헛소리하면 님 명예훼손으로 고소한다고 그래요. 이대로 가다간 시부모 안 보는 수준이 아니라 회사에서 님이 불륜 도와준 사람 될 상황인데 시아버지가 저런 소리 할 때 무슨 성인군자 신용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딸 데리고 가라 불륜으로 집 쫓겨난 시누이 받아준 것도 님도 이상해요. 본인들 속으로 나왔으면서도 딸 바람난 거 왜 눈치 못 챘나 물어봐요. 평소랑 뭐가 달라도 달랐을 텐데 왜 그걸 모르셨냐고. 진작 눈치채셨으면 이 지경까지는 안 됐을 거 아니냐고 시아버님께 오히려 따지세요. 아니 아무리 친하게 지냈어도 그렇지 시누이, 그것도 바람핀 시누이가 뭐 소중한 존재라고 감춰주고 팔이 안으로 굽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왜 시누이가 바람폈는데 화풀이는 쓰니가 다 당하고 있는 건지 어이가 없네요. 조용히 있지 말고 지랄해야 되겠는데요. 인간적으로 둘이 눈 돌아서 만난 걸 저보고 어쩌라고요. 내가 제일 당황스럽다. 왜 내가 바람핀 것도 아니고 소개해준 것도 아닌데 나한테 난리냐 하고 바람 남녀 양측 배우자들이 쓴이가 조용히 있으니까 뭔가 아는 게 있었구나 싶나 봐요. 그나저나 아버님은 왜 며느리 탓인지, 자기 자식의 그 모양인 거 쓴이 탓이 아니라 가정교육이 잘못된 거지. 이 일과 관련된 모든 사람에게 글 적어서 입장을 밝혀요. 난 이 일과 관련이 없으며 이 일로 인해 참기 힘든 말도 듣고 원인 제공자로 몰리고 있다. 더 이상 나에게 이 일로 연락을 한다거나 탓을 한다면 차단하고 연락 안 받겠다. 쉬고 싶다 보내요. 그리고 진짜 원인 제공자들에게 난 아무 관련이 없다고 분명하게 밝히라고 말도 하고요. 가만히 있으니 지금 모든 사람이 당사자 놔두고 님에게 화풀이하고 있잖아요. 남편도 좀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고요.
본인들이 낳아서 수십 년 키워도 모를 속을 생판 남이고 친해봤자 몇 년 좀 친해진 사람이 뭘 어찌 알아내? 아예 한 입을 덮고 사는 남편, 부인도 쭉 몰랐다가 알아낸 판국에 같이 잠을 자는 것도 아닌 글쓴이가 대체 뭘 어찌 알아내냐고. 내가 글쓴이 부모면 저 집 시누이 교육 제대로 못 받고 더럽다고 생각해서 더 욕했을 건데 감히 내 딸한테 누명도 씌워? 사이다썰 라디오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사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